우와! 이 폰위에서 옛날 기종을 찾았어. 봐봐!
그건 내가 아니야. 그건 애니비아 봇이야. 너의 M, M, R, 은 0에 수렴한다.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팬을 향한 광고 후에 협곡 전쟁을 계속 시청하시겠습니다. 우정 서브루틴 개시.
와호!
취소. 타워 다이브가 더 재미있다. 내 전략은 버전이 앞서 있다. 놈들은 패치 없이는 날 당해내지 못한다. 우정 서브루틴 개시.
와호!
취소. 타워 다이브가 더 재미있다.
협곡 전쟁 시작이다!
이제 내 분노를 느끼게 될 것이다.
<laughs> 로봇은 가끔 참 <laughs> 이상하다니까.
타워 다이브, 타워 다이브 하자.
<laughs> 로봇은 가끔 참 <laughs> 이상하다니까. 쟤들 나사 좀 뽑아주자고.
타워 다이브 하고 싶다고? 내 초고수 전략으로 승리할 것이다.
우정의 힘으로 승리하는 거야.
잡동사니 처리.
엄마가 보셨으면 좋겠다. 한 방에 끝내주지.
해쳐버려!
이번엔 실망하지 않을게. 아까 그 플레이엔 실명할 뻔했지만.